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요즘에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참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잠자리에 누웠지만 잠이 오지 않는 경우도 있고, 자다가 새벽에 탁 깼는데 다시 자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너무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가 새벽잠을 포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새벽에 잠이 자꾸 깨는 이유와 어떻게 하면 깨지 않고 끝까지 꿀잠 잘 수 있는지 간단한 해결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후반부에 잠이 깨서 다시 자려고 할 때 쉽게 잠들 수 있게 하는 호흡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다고 했는데 바로 오늘이 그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수면 호흡법은 고대 요가 호흡의 뿌리를 두고 2015년도에 통합의학 전문가인 앤드류 웨일 박사님이 대중화시킨 478 호흡법인데요. 매우 간단합니다. 4, 머릿속으로 4를 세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7, 7을 세면서 호흡을 멈췄다가 8, 8을 세면서 입으로 숨을 뱉는 거예요. 보통 4초, 7초, 8초로 가면 되는데 이 호흡법의 포인트는 들이쉬는 들숨보다 내쉬는 날숨을 2배로 길게 해서 우리의 자율신경을 조절한다는 겁니다. 내쉬는 숨은 부교감신경을 활성시키는데 흥분과 각성을 주관하는 교감신경보다 이완과 휴식을 주도하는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으면 깊은 잠으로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반대가 되면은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우위에 있으면 정신이 말똥말똥하거나 눈은 감고 있는데 그렇다고 막 자는 것도 아닌 일종의 가수면 상태로 잠을 자게 되죠. 제가 이전에 자율신경을 다스리는 방법 중에 하나로 꿀벌 호흡 알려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꿀벌 호흡은 숨을 내쉴 때 흠 하면서 마치 꿀벌이 날아다닐 때 내는 허밍 소리를 호흡할 때 같이 내는 호흡법이었는데 스트레스를 가라앉히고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알려드렸어요. 꿀벌 호흡법도 오늘 소개하는 478 호흡법도 그 근간은 다 같아요. 그런데 478 호흡법은 들숨보다는 내쉬는 날숨을 2배로 더 길게 한다는 것, 그리고 숨을 내뱉기 전에 호흡을 멈추는 구간을 둠으로써 날숨을 더 강력하게 유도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호흡 한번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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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을 할 때 내쉬는 숨이 짧고 들숨을 위주로 하면은요, 이렇게만 해도 벌써 숨이 차요. 이런 식으로 하면 과호흡이 되면서 긴장을 하게 되고요. 반대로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휴, 휴 이렇게 하면 온몸이 이완되면서 잔뜩 긴장되었던 근육에서도 툭 하고 힘이 빠져나갑니다. 478 호흡처럼 들숨보다는 날숨을 위주로 하면은 부교감신경을 끌어올리고 세로토닌을 촉진시키고 또 세로토닌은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깊은 잠으로 빠져들 수 있게 합니다. 그러니까 수면제를 먹지 않고 호흡 하나로 신경의 작용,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건데 물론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시작해 보셨으면 하는데요. 먼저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누워주세요. 그리고 얼굴, 어깨, 팔, 다리, 온몸 근육에서 힘을 툭툭 떨어뜨려 줍니다. 눈을 편안하게 감고 혀의 끝을 앞니 뒤쪽 천장에 붙여줍니다. 평소대로 자연호흡을 하다가 입으로 크게 숨을 한번 끝까지 내뱉습니다. 준비가 되면 입은 닫은 채로 코로 숨을 마시면서 1, 2, 3, 4 숫자를 세어주세요. 다음에 7을 세면서 숨을 잠시 멈춰줍니다. 1, 2, 3, 4, 5, 6, 7. 8을 카운트하면서 입은 살짝 벌리고 숨을 내쉽니다. 1, 2, 3, 4, 5, 6, 7, 8. 이것이 한 세트이고요. 세 번을 반복해서 3세트를 하고 1분간 자연호흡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3세트를 반복하는 식으로 이어가시면 됩니다. 3세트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앉아있는 상태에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온몸의 긴장을 풀고 눈을 감고 혀끝은 앞니 뒤쪽 천장에 붙입니다. 평소대로 숨을 쉬다가 크게 한번 입으로 후 내뱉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1, 2, 3, 4 멈추면서 1, 2, 3, 4, 5, 6, 7 입으로 내쉬면서 1, 2, 3, 4, 5, 6, 7, 8.
숨 들이마시면서 1, 2, 3, 4 멈추고 1, 2, 3, 4, 5, 6, 7 내쉬면서 1, 2, 3, 4, 5, 6, 7, 8. 처음에는 숨이 짧아서 어렵거나 숨을 참는 것도 힘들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4초, 7초, 8초가 아니라 내 호흡에 맞춰서 속도를 더 빠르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반호흡으로 2, 3.5, 4로 시작을 하세요. 들이마시기 하나, 둘, 멈추기 하나, 둘, 셋, 반, 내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짧게 짧게 넘어가는 거죠. 각 단계에서 얼마나 오래 머무르느냐 보다는 4, 7, 8이라는 리듬, 그러니까 들숨, 멈춤, 날숨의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4, 7, 8이 처음에 좀 벅찬 분들은 반호흡으로 워밍업을 하시고 익숙해지면은 4, 7, 8로 호흡을 좀 더 깊고 느리고 여유 있게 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도 몇 가지 더 짚어드리면, 숫자를 카운트하는 거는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머리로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숨을 들이실 때는 코로 조용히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숨이 나가는 소리를 내면서 후 하고 입으로 내쉬는 거예요. 그리고 들숨, 멈춤, 날숨 모든 순간에 혀끝은 항상 앞니 뒤쪽 입천장에 위치해 있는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혀를 이곳에 붙여두면은요, 턱과 이 목의 긴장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더 많은 타액이 나오게 해서요, 입안을 촉촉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새벽에 자다 깨서 혼자 잘 때는 머릿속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숫자를 카운트해 가면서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보통 잠을 잘 못 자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이 꼬리를 물고 계속 일어나기 때문이잖아요. 내 의식을 떠도는 생각대로 둥둥둥둥 떠다니게 두는 것이 아니라 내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와서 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각을 멈추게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잠 못 드는 모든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하고요. 오늘 하루 애쓰셨고 편한 밤 되셨으면 합니다.